예기치, 예기치 않게 그 파일, 그 저기 프로그램 오류로 음, 녹화가 중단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문제가 몇 번이죠? 백십 번 문제죠. 자, 여러분들 문제를 읽어보시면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정삼각형이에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 그러면 요게 X, 그 저기 중점이라 그랬습니다. A 요 길이가 같은데 말 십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그럼 이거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도 십 센티미터고 오 센티미터니까 요거 오 센티미터, 요거 오 센티미터, 요거 오 센티미터잖아요. 여기 X니까 이 길이도 X인 거예요. 이 길이도 X고요. 이 길이는 이엑스가 되는 거죠. 그죠? 이엑스가 되는 거고. 요 길이도 X가 되는 거예요. 다 X예요. 여기 X, X, X 여기. 요거도 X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엠피 길이가 지금 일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정삼각형이에요. 요것도 정삼각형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닮은 꼴이 벌써 두 개가 나오죠. 그지? 근데 해필이면 이 길이를 줬어요. 이 길이가 지금 일이라고 줬어요. 이 길이가. 그죠? 아, 그러면 아니 요게 수선에 이렇게 발을 내린다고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수선에 발을 내리면 이거는 이분의 일 x고 이분의 x니까 똑같이 직선상에 있을 때는 요 길이도 일일 거 아닙니까? 뭐가 다릅니까 이게? 그죠? 그러면 어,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뭘 또 구했냐면 십에 괄호 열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거 구하라 그랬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게 x에 대한 관계식을 여기서 이제 찾아봐라 그런 이야기일 텐데 이거 참 닮은 삼각형 가지고 풀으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그걸 가지고 좀 그 저기 삼, 중학교 삼 학기 나오죠. 원주 각하고 호, 호의 각 이런 거 이제 이용하는 건데 이게 보조선을 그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 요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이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이에요. 왜 그럴까요? 자, 막꼭지각 있죠, 그죠? 근데 이거를 호를 삼아 가지고 여기를 호를 삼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죠? 원주각이 하나 나오죠, 여기. 그럼 요거에 어, 원주각이 여기 또 하나 나오죠. 이거가 이거와 같아. 벌써 각 두 개가 같지. 그러니까 에이에이 닮음이잖아, 그지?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 요, 요 삼각이 요 삼각형도 각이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음흠. 자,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저 빗금을 쳐드릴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은 삼각형이면 요 길이가 일이고, 그러면 이게 요거를 요렇게 해보자. 이것 대 이것은 요거 가장 긴 것 대 빗변이죠. 그죠? 가장 긴 게, 아, 여기 직각이라는 보장이 없구나. 자, 가장 긴 것 대 가장 짧은 거는 가장 긴 것 대 가장 짧은 거, 이렇게 해볼 수 있잖아요. 자, 이 길이는 x에다 일 더하는 겁니다. x에다가 일 더한 길이는 그것 대 x는, 그죠? 가장 긴 게 여기는 x죠. 그죠? 그 다음에 가장 짧은 게 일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식이 나오는 거예요. 요게 찾는 게 가장 힘든 겁니다, 이게. 그러면 x의 제곱은, 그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잖아요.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거 지금 찾은 거예요. 그러면 요거 보고 요거 보이면은 뭐가 생각나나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에다가 원래 x의 제곱, 이거, 아니, x의 제곱이 일을 난다. 이걸 양변에다가 x로 나눠버리죠. x가 제로가 아닐 테니까. 왜냐하면은 길이가 제로가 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x가 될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남죠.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넘어가면 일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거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오도리몽탕 제곱에다가, 그죠? 어, 왜냐하면 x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걸 이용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일이고 요건 이가 돼서 이건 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삼이에요. 그러니까 이 값은, 이 값은 삼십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좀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그죠? 다시 줄일게요, 이거. 와, 나 진짜 이걸 갑자기 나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도. 조금 더 줄여야겠다. 음. 자, 백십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이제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그림 이의 겉넓이, 그림이죠, 그림이. 이게 정육면체 아닙니다. 직육면체라 그랬습니다. 이게 한 길이를 A라고 하면 다른 길이는 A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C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넓이나 이 넓이나 같다는 거여서 이 겉넓이는 일하고 이하고 같습니다. 이거 로마자로 적고 그러지. 겉넓이는 그림 이하고 그림 일하고 넓이가 같아요, 이게. 그렇잖아요. 그죠? 면이 세 개밖에 없는데 지금 세 면이 딱 지금 한 면, 두 면, 세 면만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요게 일하고 이하고 같습니다. 근데 모서리 길이는 이 서로 다릅니다. 자, 모서리 길이는 A가 모두 몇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잖아요. 그럼 B도 네 개, C도 네 개니까 사를 묶고 내가지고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여기 그림 일에서는요. <clears throat> 근데 그림 이에서 보겠습니다. 자, 요 모서리 길이를 파랗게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파란 게 하나 있고 여기 파란 게 세 개 있죠. 요렇게 해서 네 개가 될 겁니다. 그죠? 어, 선생님 그럼 다 있는 것 같은데 아니지. 잘 봐. 여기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을 겁니다. 요 하나에 세 개 있고 요렇게 있으면 또 여기 하나 있죠. 어, 네 개 있는데요. 근데 또 하나 있어 봐. 여기 하나 있지. 여기 하나 있지. 그지? 여기 하나 있지. 그러면 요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이 모서리는 뭐냐고. 선생님 시커멓게 칠하는 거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의 모서리는 뭐냐고. 육을 대줘야겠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서리 길이는 처음에 사에 괄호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 모서리, 모서리 지금 길이를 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요 검은 거 여섯 개니까 육을 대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팔십이라는 이야기고, 이제 그 넓이죠. 그 넓이는 에이비 곱하기, 그러면 요 넓이가 지금 에이비로 나오죠. 그지? 에이비로 나오고, 이 넓이는 에이씨로 나오잖아. 씨에이라고 할게. 그럼 이 넓이는 비씨로 나오지. 그지? 비씨. 이런 것들이 모두 맞아보는 것이 한 개씩 더 있으니까 이로 더하는 거잖아요. 이로 곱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마가 나온 겁니까? 이백삼십육이 나오는 겁니다. 식이 두 개네요. 근데 뭘 구하라고? 대각선 길이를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대각선 길이는 요게 A고 <clears throat> 요게 B고 요게 C니까 이 대각선 길이는 이제 앞에 문제 많이 풀어봐서 알겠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루트를 씌운 게 대각선 길이입니다. 그죠? 일단은 그죠? 요 대각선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죠? 요거를 전부 제곱해서 더해준 거에 루트 씌운다는 거 앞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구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나중에 구하려고 하고 그냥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해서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걸 구하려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에 괄호 열고 에이비 마이너스, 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어디 있느냐? 어, 여기서 나오네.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그러면 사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그냥 스타라고 할게요. 넘기면 육을 빼면 이, 사, 육이니까 칠십육이 나오죠. 어, 그죠? 칠십육이 나옵니다. 아우, 팔이야. 그러면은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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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사, 사, 일은 사, 아니네. 삼십육이니까 사, 구, 삼십육, 십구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구입니다. 십구. 자, 그래서 이건 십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이로 나누면 되죠. 이는 이, 이, 이는 이, 이는 이, 이, 팔, 십육, 백십팔입니다. 곱하기 백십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계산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답이 되는 거죠. 자, 십구의 제곱 구, 팔십일, 구, 일은 구, 일, 구는 구, 일, 일은 일, 삼백육십일. 자, 여기다가 일일팔을 더해 보겠습니다. 이, 팔, 십육, 삼, 이백삼십육, 삼백육십일에서 이백삼십육을 빼보겠습니다. 어, 오가 나오죠. 이가 나오죠. 백이십오가 나옵니다. 백이십오를 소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오, 이십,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아하, 그러니까 오 루트네. 이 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끝까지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어이구, 어디 갔노? 어, 밑으로 올라요. 자, 그러면 십이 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아, 백십이 번이죠. 백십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외접하는 세구 반지름, 음, 외접한다네요. 예, 반지름 길이 합이 구, 겉넓이 합이 백십육 파이, 부피 합이 세구의 반지름 길이의, 예, 길이의 곱을 구하시오. 그러면 반지름을 에이비씨라고 놓아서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버벅거리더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어때 이거. 그래서 요 반지름을 A라고 하고요. 요 반지름을 B라고 하고요. 요 반지름을 C라고 하겠습니다. 이 반지름의 길이 합이 이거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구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겉넓이니까, 그죠? 겉넓이.
사 파이 r 제곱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사 파이 r 제곱에 사 파이 a 제곱, 그죠? 사 파이 a 제곱이 나올 거고, 이건 사 파이 b 제곱이 나올 거고, 이 사 파이 c 제곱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 합이 이거라니까 사 파이 묶어내고요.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이 이렇게 해준 게 얼마라고? 백십육 파이라고요. 파이 파이 날아가잖아요. 그럼 a 제곱 플러스 b 제곱 그럼 c 제곱은 얼마가 나오느냐 이 말이지. 어, 사, 이, 팔이니까 그 다음에 사, 오, 삼십육, 그 이십구가 나오죠. 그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은 이십구입니다. 이게 일 번식, 이게 이 번식 나왔습니다. 부피죠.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그러니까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 그러면 여기도 삼분의 사 파이 B 세제곱. 요거는 삼분의 사 파이 C 제곱. 그것의 합이니까 세 번째 삼분의 사 파이 묶어내고, 그죠? A 세제곱, 세제곱이면 세제곱. 음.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 될 겁니다. 이게 백삼십이 파이래요. 파이 파이 날아가겠죠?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에 백삼십이에다가 뭘 곱해야 돼? 사분의 삼을 곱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계산해 봐야죠. 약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백삼십이에 사, 사, 삼십이, 삼십삼이니까 구십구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식 하나, 이 식 하나, 이 식 하나, 세 개의 식을 찾았습니다. 뭘 구하래요? 세구의 반지름의 길이의 곱. 어, 길이의 곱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구하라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딱 보니까 이거, 이거 구하라는 이야기네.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이제 이게 곱셈 공식 외우라고 했던 것 좀 외워두셔야 돼. 그래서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에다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거 한 것은 뭐가 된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된다. 이거 구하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여기 여기 있고 요거는 여기 있고 세제곱은 여기 있는데 이거 없네. 이거 이거 찾아야겠네. 이거는 어떻게 찾니? 이거 가지고 찾으면 되지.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걸 오도리 몽탕 제곱을 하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이에 괄호 열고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구니까 구구 팔십일이 나오고 요거는 이십구고 플러스 이에 이거 스타라고 할게요. 이거 넘기면 계산이 되잖아요. 아유 팔이야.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팔십일에서 이십구를 뺍니다. 그러면은 이가 되고요. 일이 돼 십이죠. 그러니까 스타는 얼마가 나옵니까? 음흠. 요게 A 플러스 B 플러스 C 스타가 이거 얼마 나오지? 어? 왜 십이가 나와? 아, 뭔 소리야 이거? 빼주는 건데? 빼주는데 너무 작아져 있죠, 그지? 이거 하나 왜 이러나 이거? 음. 오십이가 나오죠, 오십이. 그죠? 오십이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거 이로 나눠야 되는데. 그럼 이십육인가? 그죠? 이십육입니다. 이는 사. 맞네, 이십육이네. 스타 이거는 이십육이야. 이게 이십육이야, 이십육. 음. 다 구했습니다. 이제 얘 이십육이라는 거. 이십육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B 구 곱하기 그 다음에 괄호를 열고 요거는 얼마죠? 이십구 빼기 이십육 괄호 닫고 그 다음 이퀄 요 세제곱이 얼마? 구십구 마이너스 삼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걸 그냥 선생님 x라고 둘게요. 이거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삼이 나오죠. 삼, 구, 이십칠이라고. 그죠? 그래서 이십칠은 구십구 마이너스 삼 엑스예요. 삼 엑스 이쪽으로 넘기면 구십구에 마이너스 이십칠 되거든요. 이십칠을 빼보세요. 그럼 이 남고, 어, 육십이 남죠. 그러면 x는 얼마냐 하면은 이십사인가? 그렇잖아. 삼, 사, 삼, 십이, 삼, 이는 사, 삼, 십이, 삼, 이는 육, 칠십이? 가만히 있어봐요. 칠, 구에서 칠, 아, 칠십이죠. 칠십이. 그러니까 이십사가 나오는 거 맞네. 그죠? 아, 계산하는 거 복잡해서. 여하튼 산수를 잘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요렇게 찾는 거. 그래서 이 공식 외우고 있으면 끝난 게임이에요, 이거. 그 다음에 백십삼 번. 야, 이거 뭐야? 백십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사면체, 사면체입니다. 오에이비씨디에 대하여 오에이의 제곱 플러스 오비의 제곱 플러스 오씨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가조건은 오에이랑 오비랑 수직으로 만나고, 어, 오비랑 오씨랑 수직, 그 다음 오씨랑 오에이랑 수직. 그래서 오에이, 오비, 오씨 다 더한 것은 십삼. 세삼각형 오에이비, 오비씨, 오씨의 넓이 합은 이십칠이다. 그죠? 하, 요 중에서 오에이, 오비, 오씨 요 길이가 십삼이니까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라고 해가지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삼으로 먼저 때려놓고 해야 돼요. 근데 수직으로 만난다 이렇게 했으니까 그림을 잘 그리시면 됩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그려볼까? 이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수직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사면체니까 하나가 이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 볼까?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여기를 O라고 적으면 돼요. 전부 O랑 수직이니까. 그래서 오에이랑 오비랑 수직으로 만나고 오씨, 그지? 오비랑 오씨랑 또 수직으로 만나고 요렇게도 수직이고, 여기가 C입니다. 오씨랑 오에이랑 또 수직으로 만나고 요렇게도 수직이고, 그죠? 첫 맨 마지막 걸 다시 그래. 요렇게도 수직이고 저렇게도 수직이고 이렇게 돼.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요렇게. 하, 입체 좀 잘 보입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삼각형 오에이비, 오에이비는 요 삼각형이고, 오비씨 요 삼각형이고, 오씨에이 넓이의 합은 이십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에이가 뭐죠? 요 길이가 A라고 그랬잖아요. 요 길이가 A, 오비가 B고요. 오씨가 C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자, 그래서 이게 넓이를 구하려면 이게 높이, 밑변, 높이, 밑변, 높이, 밑변 돼가지고 다 이분의 일씩 곱해서 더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일에 에이비 플러스 이분의 일에 비씨 플러스 이분의 일에 씨에이, 이게 지금 이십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거하고 이거 그래. 이분의 일 묶어내가지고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하면 이를 곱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오십사가 나오죠. 그죠? 맞나? 맞죠? 그죠? 오십사가 나옵니다. 근데 뭘 구하라고? 요걸 구하라고. 요거는 그냥 A제곱이잖아요. 이건 B제곱이잖아요. C제곱 구하는 거죠. 아하, 결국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하면 되는데, 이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오도리 몽땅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구나. 자, 그런데 이게 얼마야? 십삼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얼마? 나와 있죠. 오십사라고.
그죠? 십삼 제곱을 해서 삼, 삼은 구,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일, 백육십구죠. 백육십구에 오, 사, 이, 팔에 이, 오십, 백팔. 요걸 빼주면 되는 겁니다. 자, 백팔을 빼보겠습니다. 일 남죠? 육이 되죠. 육십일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백십삼 번의 답은 육십일로 나옵니다. 자, 별로 어려운 거 아니고 그림만 잘 그릴 수만 있으면 이건 금방 이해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림 그리는 것도 하나의 능력인데 잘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왜 자꾸 끊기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 자, 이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에이디 길이를 주어졌죠? 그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 둘레의 길이가 요거, 요거 이용해 먹어야 되겠죠? 자, 점 P가 있는데 이걸 기준해서 접었다 그랬습니다. 접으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은 거고, 이거는 공통으로 가진 거 있어서 완전히 합동이에요, 이거. 그죠? 이거 중학교 때 다 이게 나오는 거죠. 접어서 했던 거. 자, 그런데 피디 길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피디 길이를. 요 길이. 요 길이 구하려고 하는 걸 뭐 X로 두고 싶은데 X가 여기 있어서 못 두니까 일단 에이비씨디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고 그랬으니까 이거 small a라고 해가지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에 있는 것이 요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에이 이거 첫 번째 거 이용해, 일단 요거부터 먼저 이용해야겠죠. A가 두 개 플러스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오, 여기 몇 개? 두 개. 그죠? 요것이 지금 육 엑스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게 다 이가 있어서 약분이 되네요. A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그렇게 하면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 그럼 A가 나오죠. 이 A 길이가. 자, 그럼 넘어가면 X가 될 거고 넘어가면 일이 될 겁니다. X 플러스 일입니다. 야, 이거, 이거 이제 지워버리고 A는 잊어먹어도 됩니다. 이거. 이제 X 플러스 일입니다. 이게. 자, 그러면 요거 하나 구했습니다. 지워버릴게요. 공간도 부족해가지고 그러지. X 플러스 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뭘 또 구해야 되냐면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죠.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 넓이에다가 이 직삼각형의 넓이의 두 배잖아요. 원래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요 P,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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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제 B라고 할게요. B 곱하기 그 다음 X 플러스 일 요거를 두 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야 하얀 삼각형 면적이 나오지. 약분이 돼버리니까 이거는 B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빼주면 될 거 아닙니까?
즉 이의 x 플러스 오, 이게 가로 길이고 세로 길이가 얼마지? x 플러스 일이죠. 여기서 뭘 빼준다고? b에 x 플러스 일을 빼줍니다. 이걸 빼줬더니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항을 좀 시키겠습니다. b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이항을 좀 시켜버리고 등호를 없애고 이쪽으로 등호 달지. 그 다음에 요걸 전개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전개를 해서 이걸 전개를 해서 얘랑 뭉쳐줘야 되거든요. 자, 이의 x의 세제곱이 나옵니다. 이가 될 거고 칠 엑스, 어, 세제곱이란다. 제곱이죠. 칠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걸 얘랑 더하는 거예요. 그죠? 얘랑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요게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이게 넘어가면은 x의 플러스 x의 세제곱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의 x의 제곱이 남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될 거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팔, 그죠? 아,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팔이군요. 그죠? 마이너스 팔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십삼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삼이 되잖아. 그죠? 음. 아, 그럼 마이너스 칠이 나오는데? 아니, 칠이 나오는데? 근데 앞에 풀어봤는데, 이게 마이너스 칠 안 나오던데? 아, 아이, 멍청한 거. 여기가 오지, 오. 그죠? 그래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팔 나오는 거 맞습니다. 그랬어요. 앞타임은 내가 풀어봤는데. 그래서 이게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 이걸로 나누면 b가 나오겠네요. 아유, 열심히 나누겠습니다. 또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일로 나누겠습니다. 뭐 이렇게 나눠도 되고 조립제법으로 해도 되죠. 그죠? 자, 조립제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이죠. 일 내려옵니다. 마이너스 일입니다. 일이죠. 마이너스 일 갑니다. 마이너스 팔이죠. 팔 들어가고 제로가 돼서 딱 나옵니다. 이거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몫이 얼마가 나옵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 이게 답이네요. 그죠? 이걸로 하려고 그랬더니 조립제법을 하는 게 낫겠네. 선분 피디 길이가 이게 b가 됩니다. 이게. 그죠?
예, 그렇게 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이게 참 끝 문제였죠, 참. 다음 시간이 되면은 이제 이게 한, 한 나머지 정리와 인수 분해 이렇게 이걸 해버릴까? 이중계수법, 수치대입법. 다음 시간에 하는 게 낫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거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